오늘을 살고 살아 한번 다시 불타는 사랑을 느껴가며 사랑을 하며 이 세상을 한번 즐기고 살아봐. 마음 따라 세월 따라 세상을 그렇게 즐기고 살아봐. 달빛 아래 스쳐가는 여자의 향기를 느껴봐. 바람결에 스쳐오는 여자의 향기를 느끼며 살아봐. 그런 사랑을 찾아 좋은 세상 살고 살아봐. 이 세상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너와 맞는 그런 여자를 만나서 살아봐. 함께 살아 좋은 세상, 이 좋은 세상 나 홀로 살기에는 너무나도 슬프잖아. 너무나 슬퍼지잖아. 바보처럼 살지를 말어. 슬픈 마음 던져버리고 아픈 마음 지워가면서 너의 인생을 뜨겁게 즐겨봐.
바람결에 나의 마음을 달래고 달래봐. 달빛 아래 나의 마음 달래고 달래가면서 한 잔 술에 취하다 보면 이 세상을 즐기는 거잖아. 사랑을 찾고 찾아 좋은 사람 만나며 살아봐. 다시 모두 이 세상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이 세상 좋은 여자 많고도 많아 많고도 많잖아. 너와 함께 이 세상을 즐기며 살아갈 그런 사람 만나가며 이 세상을 즐겨야지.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 그 무엇이 필요하겠나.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달래가며 사랑을 찾아 그렇게 살아 살고 살아 살아가는 인생을 즐겨. 이미 떠난 나의 상처 그런 사람을 지우고 살아.
다시 한번 불타는 마음 뜨겁게 살아 사랑을 나눠가며 이 세상 즐겨야지. 즐기며 살아가야지. 나의 마음 아파올 때 한 잔 술로 위로를 해봐. 흐르는 눈물 한 잔 술에 눈물 한 방울 담아 마셔봐. 나를 달래 달래가며 좋은 여자 만나서 다시 시작을 해.